백도, 너 저기 가서 콩이하고 해야지 왜 넌 여기 앞에서 하는 거야, 깡찌가. 여기 얌체라니까. 네 딸은 저렇게 숨어서 하는데 부끄럽다고. 너는 그래, 어? 거기서 얌체같이 하냐? 빨리 가서 응가도 하고 와, 저기 가. 빨리 끈 까고 와. 얼른, 얼른 가서 끈 까고 와. 아휴, 귀찮아. 아휴, 집에서는 안 하니까 애들이 여기서만 해가지고, 여기 제가 이렇게 또 제가 만든 화분에다가 이렇게 아, 잎꽂이 아이들을 올려놨더니 이렇게 이쁘게, 예, 퍼플 딜라이트 좀 보세요. 너무 이쁘지 않아요? 깜찍하고. 얘네는 아보카도 그린이고요. 얘네는 뭐더라, 이름이 생각이 안 납니다. 누군지는 알지만. 이렇게 얘는 오팔리나구나. 오팔리나. 화제가 이제 음, 이렇게 또 초록둥이가 돼가고 있죠. 빨갰던 아이가. 얘네들은 여전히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죠. 얘네들은 추위를 잘 안 타나 보네. <clears throat> 낮에는 이렇게 꽃이 피고 밤에는 이렇게 오그라들고, 그죠? 꽃은 계속 계속 피고 계속해서 피는 것 같아요. 애들이. 루비레크리스는 꽃을 계속 피는 아이인가 봐요. 항상 펴요. 항상 피고 피고 또 피고 이렇게 이렇게 많은데 엄청나죠. 뭐. 이거 보세요. 뭐 아주 그냥 엄청납니다. 빙글빙글빙글 돌면서 이렇게 돌리잖아요. 엄청 많아요. 이거 보세요. 백품입니다. 백품. 정신이 없어요. 얘네들 커팅해가지고 다 저렇게 화분을 많이 만들었는데도 이렇게 또 많이 흘러내리고 있습니다요. 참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얘네들은 어마어마하게 하고 많답니다. 이렇게 어, 페트병에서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주렁주렁 옥상에다가 이렇게 못 박아가지고 쫙 달아놨잖아요. 이렇게 잘 자라요. 여기다가 애들 심어놓으면 그냥 잘 자라요. 화분에 있는 애들보다 여기 있는 애들이 더 훨씬 어, 죽지도 않고 참 잘 자라더라고요. 이렇게 그냥 휙 던져놓으면 자기가 알아서 살아서 이렇게 음, 막 얼굴을 만들고 어, 개체수 이렇게 만들어준답니다.
저기 있는 아이들도 이제 아주 잘 그거 하고, 아래층에 있는 애들은 이뻐가지고 매일 하루에 몇 번씩 들여다보고 그런답니다. 얘네들은 넌 누구니? 예, 아가야. 어? 도도잖아. 콩이는 어디 갔어? 내려갔어 벌써? 걔네 내려가지 벌써. 깍쟁이라서. 이렇게 색깔이 진짜 잘 안 나요. 그죠? 너무했어. 좀 이쁘게 좀 색깔 좀 놔주면 되는데 얘들 색깔 안 나요. 어? 콩이야 거기 있었어? 아구 어이구 이뻐라. 얼른 들어가, 얼른 들어가. 옳지. 하늘은 오늘은 뭐 미세먼지가 무지하게 많이 안 좋아요. 그래갖고 밖에를 안 나왔어요. 저녁 시간에 보니까 또 역시나 음, 먼지가 장난 아니네. 미세가 밤하늘에. 아휴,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 마치겠습니다. 우리 아가들 시해로 와가지고 오늘 녹화를 하나는 못했어요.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난로도 이렇게 준비해놨는데 아직 안 켜요. 날씨가 별로 안 추워서 난로도 아직 사용하지 않고 있답니다. 불 끄고 내려갈까요? 깡충 깡충 깡충. 누가 먼저 내려가나? 아이고 잘 내려가네. 얼른 내려가. 아이고 엄마가 일 등. 아이고 잘 내려간다. 얼른 내려가. 얼른 내려가. 다 왔어요? 왜 싸워? 싸우지는, 왜, 까불기는. 오늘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그리고 아프지 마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. 항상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갑시다. 다음 영상 또 찾아봬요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. 안녕. 사랑합니다.